십일월 십육일 보문중앙교회 매일성경 묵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욥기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육, 어, 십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나아마 사람 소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말이 많으니 어찌 대답이 없으랴. 말이 많은 사람이 어찌 의롭다 힘을 함을 얻겠느냐. 네 자랑하는 말이 어떻게 사람으로 잠잠하게 하겠으며 네가 비웃으면 어찌 너를 부끄럽게 할 사람이 없겠느냐. 네 말에 의하면 네 도는 정결하고 나는 주께서 보시기에 깨끗하다 하는구나. 하나님은 말씀을 내리, 내, 말씀을 내시며 너를 향하여 입을 여시고 지혜의 오묘함으로 네게 보이시기를 원하노니 이는 그로, 그의 지식이 광대하심이라. 하나님께서 너로 하여금 너의 죄를 잊지, 잊게 하여 주셨음을 알라. 내가 하나님의 오묘함을 어찌 능히 측량하며 전능자를 어찌 능히 완전히 알겠느냐. 하늘보다 높으시니 내가 무엇을 하겠으며 스올보다 깊으시니 내가 어찌 알겠느냐. 그의 크심은 땅보다 길고 바다보다 넓, 넓으리라. 넓으니라. 하나님이 두루다니시며 사람을 잡아 가두시고 재판을 여시면 누가 능히 막으소냐. 하나님을 허망한 사람을 아시나니 악한 일은 상관하지 않으시는 듯 않으시는 듯하나 다 보시느니라. 허망한 사람은 지각이 없나니 그의 출생이 출생함이 들나귀 새끼 같으니라. 만일 네가 마음을 바로 정하고 주를 향하여 손을 들 때에 네 손이 죄악에 있거든 멀리 버리라. 불의가 네의 장막에 있지 못하게 하라. 그리하면 네가 반드시 흠 없는 얼굴을 들게 되고 굳게 서서 두려움이 없으리니 곧 네 환난을 잊을 것이라. 네가 기억할지라도 물이 흘러감 같을 것이며 네 생명의 날이 대낮보다 밝으리니 어둠이 있다 할지라도 아침과 같이 될 것이요. 네가 희망이 있, 있으므로 안전할 것이며 두루 살펴보고 평안히 쉬리라. 네가 누워도 두렵게 할 자가 없겠고 많은 사람이 네게 은혜를 구하리라. 그러나 악한 자들은 눈이 어두워서 도망할 곳을 찾지 못하리니 그들은 그들의 희망은 숨을 거두는 것이니라. 욥의 세 친구는 앞에 이 장 하반절에 말하기를 위문하고 위로하려고 서로 약속하고 찾아왔다고 말합니다. 또한 욥을 한눈에 알아볼 수 없는 상황이라는 것을 알고 이들은 말도 없이 칠 일 동안 곁에서 침묵으로 함께 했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욥에게는 친구들이 있고 함께 의지할 소중한 벗이라는 데 위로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린 욥의 친구들이 어떤 사람인 줄 다 압니다. 사람을 이해하려고 힘쓰는 것이 아니라 지금 욥이 왜 이런 고난을 만나야만 했는지 자신들이 알고 있는 지식적인 알모로만 풀어내려고 합니다. 사실 욥의 친구들의 자세대로만 한다면 그 누구도 위로할 수 없고 정죄밖에 안 되며 싸움밖에 안 되는 것입니다.
앞에 두 친구들 엘리바스와 빌닷이 말을 했습니다. 친구들의 말은 온통 자기 의로움에 빠져 있고 마치 자신들은 자신들이 욥과 같은 시련을 당하지 않는 이유는 내가 잘하고 있고 의로움을 지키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가만히 내버려 두는 것이다 라고 착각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욥이 만약 자신의 죄악으로 인해 그러한 벌을 받은 거라면 욥의 친구들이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을 섬겼을지 모르지만 아마 그 친구들보다 욥은 더 거룩했을 것입니다. 이 말은 욥이 중대한 범죄, 어, 중대한 죄를 범한 것이 아니라 아직 친구들은 비밀 속에 감춰져 있는 천상회의 장면을 알지 못한다는 것이죠. 죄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죄로 얼룩진 인간은 결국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 마땅하고 지금이라도 그 진노로, 진노로 인해 무너짐을 당한다 해도 이상하지 않은 것이, 어, 어, 당한다 해도 이상하지 않은 것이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연약한 죄인된 우리를 붙잡아 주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착각하지 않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에 오늘을 사는 것이지 내가 하는 행동이 내가 갖고 있는 신앙과 믿음이 좋아서 평안함을 누리고 있다고 착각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사람은 연약한 존재이기에 스스로 의로움에 빠지는 경우가 빈번합니다. 의로움에 빠지는 이유는 내가 평안할 때, 아무런 근심이 없을 때, 또한 그 근심을 어느 정도 혼자 힘으로 이겨내고 감당 가능할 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마 그 모습은 욥의 세 친구와 같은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내가 비록 그런 상황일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하나님의 보호를 받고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인내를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즉, 내가 괜찮다고 해서 누군가를 판단하고 정죄할 상황은 아니고 그러한 교만으로 사람을 대면하면 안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이 소발이라는 친구는 맨 마지막에 변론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친구는 앞에 두 친구와 다르게 독설적이고 노골적으로 욥을 정죄합니다. 계속해서 욥이 자신의 죄를 인정하지 않고 말을 많이 함으로 변명을 늘어놓는다, 늘어놓고 있다고 말만 합니다. 이미 욥이 받은 고난은 비밀리에 감춰진 천상의 외는 외면한 채 욥을 죄인 취급하고 어, 그 죄인 취급하고 받아 마땅한 벌을 받고 있다고 정죄하고 있는 상황이죠. 소발은 욥의 말을 다시 상기시킵니다. 나는 정직했고 정직했고 주님이 보시기에 의로웠습니다. 라는 이 욥의 고백을 비아냥거리며 하나님이 내 입을 치시기를 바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이 욥에게 하나님의 지혜를 보여주시기 원하고 하나님이 그나마 용서를 하셔서 이만큼임을 알게 하기 원한다라고 말을 하죠. 소발의 자세가 어찌 위로자의 자세입니까? 친구들은 계속해서 위로자가 아니라 판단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답답한 건 욥입니다. 자신의 의로움에는 부끄러움이 없고 어, 확신이 있었는데 자신의 마음도 모르고 원인과 결과를 보는 친구들의 시선에 답답할 따름입니다. 공동체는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을 보는 곳입니다. 관계를 통해 하나님의 구원에 이르게 하는 곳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공동체도 욥의 친구들과 마찬가지로 원인과 결과로 볼 때가 대부분입니다. 어떠한 시련과 고난을 당할 때 대체 하나님께 어떤 잘못을 했길래 이러한 고난을 받느냐고 문제를 분석하려고 하는데 하는 자세가 종종 있다라는 것이죠. 한번 제가 시, 어, 시골에서 어, 지낼 때 어, 이 저희 시-, 시골에 이제 태풍이 분다고 난리가 났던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거짓말처럼 저희 집, 어, 농장에만 비닐하우스만 날아가지 않고 다른 집 하우스는 다 찢어지고 난리였습니다. 그런데 옆에서 농사 지는 분이 지나가며 하는 말이, 이 집은 하나님 잘 믿어서 비닐이 멀쩡한가 봐. 우리는 이게 뭐야. 이 말을 듣고 제가 혼자 생각하기를 뭐 부모님 보니까 열심히 하는 것 같기도 한데 진짜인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유는 원인과 결과라고 한다면 인생이 더 뚜렷해야 하고 결과가 더 뚜렷해야 한다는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조금 더 생각을 해본 결과 아니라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교회 다닌다고 이런 보호를 받는다면 이 세상 더 평안해야 하고 더 기쁨이 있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이해하려고 해도 이해할 수 없는 신비가 하나님께, 하나님께 있기에 원인과 결과보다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고 신뢰할 수밖에 없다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결국에는 믿음으로 사는 나에게 주어진 시간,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삶의 문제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때론 고난이 찾아올 수도 있고, 때론 기쁨이 찾아올 수도 있고, 때론 절망 속에 희망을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즉 어떤 일이 생기더라도 무너지지 않는 믿음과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저버리지 않는 것이 우리 신앙의 여정 속에 가장 중요한 원칙입니다. 믿음으로 행하시기를 바랍니다. 무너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신뢰하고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욥기 십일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 우리말 성경 번역본으로 보면, 그러나 만약 자네가 마음을 다잡고 그분께 자네의 손을 뻗으면, 만약 자네의 손에 있는 죄를 치워버리고 어떤 악도 자네의 장막 안에 있지 못하게 하면, 자네가 흠없이 얼굴을 들 수 있을 걸세. 자네가 굳게 서서 두려워하지 않을 걸세. 이 소발은 욥에게 회개를 강요합니다. 회개하는 인생은 두려움이 떠나고 다시 하나님을 볼 것이라 말합니다. 회개만 하면 세상적이고 현세의 물질적 축복을 다시 돌려받을 것이라 말합니다. 어찌 보면 믿는 자들의, 자들 모두에게 필요한 모습이죠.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고 뜻을 돌리고 생각을 하나님께로 돌리는 것은 현세의 복을 위해, 현세의 두려움을 피하기 위해 돌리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잃어버린 관계, 잃어버린 하나님 나라를 되찾기 위해 방향을 돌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현세적인 것에 만족이 아니라 영원한 것을 위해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인생입니다. 지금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임할 영광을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고난의 현세적 인과응보적인 관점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장차 우리에게 임할 영광을 복되게 누리기 위함임을 깨닫고 오늘 하루의 삶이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주의 모든 자녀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혹 우리의 시선이 사람의 의로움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서로를 바라보게 하시고 사랑의 눈을 통하여 사람에게 희망을 주고 기쁨을 주는 자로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주님의 은혜 아래, 주님의 능력 아래, 주님의 보호하심 아래 늘 살아가게 하시고 주님의 기쁨이 되며 나, 나, 나아가는 주님의 모든 자녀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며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화 감동 교통하심이 위로자가 되게 하시고 위로하는 마음을 통하여 주님의 구원을 함께 누리며 나아가기를 소망하는 사랑하는 보문적인 모든 기도의 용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